아니네.
가을에 또 여기 산사음악회 하거든요.
응. 예.
<laughs> 재밌어 와보면.
아,
텔레비전 보던 사람들 다.
이게 이천오백삼십사, 천구백구십 년에 저거 세워졌나 보네.
그런, 그러니까 거의 금원 그때죠.
예. 그러니까 삼십 년, 아, 삼십 몇 년밖에 안 됐네.
얼마 안 되죠. 아까 사명대사 이런 거하고는 전혀 거리가 먼
<laughs> 나는 이제 사명대사가 왔다 가는 줄 알고. 어? 얘는 뭐지 이게? 대웅보전 지붕? 일미. 경주 황룡사.
치미네, 치미.
치미로는 청동으로.
네, 여기 지, 지워져 갖고 여기다 써놨네.
아, 치미. 치미가 뭐죠, 근데?
이게, 이게 용마로 양쪽 끝에 이렇게 세우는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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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그,
석상 마법사 거리.
음, 음,
이 절에 가면 항상 오래도 됐지만은 이 절이 이런 셋업 이게 시멘트로 안 짓고 목조로.
음, 음,
음. 저번에 진짜 서산대사 땄는데 거리 있더라고요.
<laughs>
그래갖고 절이 참 이뻐요.
음,
초석상 속에 있고 바로 산사 산채
음. 야, 스님들도 엄청 많이 계시겠네, 여기. 응?
여기 산사음악회 얘가 여기다 의자 갖다 놓고 공간에서 이게 좀 무대는 높긴 높은데 공간이 좁아서 그런지 재밌더라.
아, 여기서 이렇게. 음,
가을에 하는 거 보면 이게 여기 차가 들어오기가 힘든데 얘는 차 들어오면 안 되는
음, 음, 그러니까.
절에 가면 좀 조용하고. 이게 대웅전인가 본데 엄청 크죠?
예. 그러니까 뭐든지 크게 커야지 돈도 많이 들어온다, 이거. <laughs> 예?
아, 갔다 오시던가.
예. 조금 하면은 그냥.
응. 담배 끊으셨어요. 예. 저보다 먼저 끊었죠?
야, 이 절이 크다, 너무. 여기는 영화, 영화 같은 영화가 많은데. 예. 그러니까, 예. 응. 그, 스님, 스님들이 시내도 가깝고 여기는 뭐, 저 석화일 때도 그렇고, 수능 볼 때도 그렇고,
진짜 수능 볼 때는 제
수능 볼 때 여기는 장난 아니겠는데, 이거.